과거에 힘들었거나 고민하던 일을 해결한 적이 있냐고 물으면 아마 대부분 이렇게 대답을 할 것입니다. 과거만 아니라 지금도 힘들다고 말하는 사람들, 심지어는 뭐 앞으로도 힘들 것이다 거라고 말하는 사람도 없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뭐 물론 요즘 같으면 대부분 뭐 경제적인 어려움을 꼽을 수가 있, 있겠죠. 물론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경우는 그것은 경제적인 궁핍의, 궁핍은 과거에 힘들었던 일로 대부분 회상하겠죠. 여전히 그 일을 해결하지 하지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그, 그 과정에 있거나 하는 사람들도 더러 있을 것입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로 그나마 지금은 그 과정을 해결하려는 과도기에 있다고 해야 할까요? 물론 그냥 그 자신의 희망사항이라고 치부하기도 합니다. 물론 흔히 성공담 하면은 대부분 뭐 독서를 통해서 그 과정을 해결했다, 뭐 그 경제적인 어려움을 뭐 헤쳐나갈 수 있었다고 무슨 유튜브 영상을 올리거나 아니면 그 수기를 책으로 써서 써서 출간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저도 아, 앞으로는 미래의 제 모습이 아니라 앞으로 현실의 제 모습으로 가정을 한다면 그럴, 충분히 그럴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포지션에서 꽃을 피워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지금까지는 커서 익히게 된 것을 중심으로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가진 무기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커서 익히게 된 것이 이전에 어린 시절부터 가지고 있었던 것이 있습니다.
따라서 어, 어린 시절부터 가지고 있어, 있던, 있었던 것은 다음과 같은 것이, 것들입니다. 첫 번째로 어린 시절에 좋아했던 것, 것은 사실 저, 제 경우는 어린 시절에 좋았던 것을 지금도 좋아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제가 여행을 좋아했습니다. 아, 그것도 아, 기차 여행 말입니다. 근데 아니, 그래서 오죽하면 제가 초등학교 때 시, 시, 초등학교 때 장래희망이 열차 승무원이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내가 잘하는 일을 하고 잘하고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하겠다는 생각도, 물론 어머니께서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꿈, 꿈은 크게 가, 가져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래서 내가 잘, 그래서 유일하게 하, 하고팠던 일이 글쓰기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래 사십 대까지 이, 그 줄곧 글쓰기를 인생을, 인생을 살아왔던 거죠. 그리고 그러니까 뭐 기차 여행이야 여행이야 그냥 취미, 그저 취미로 하, 하, 하는 거 한다고 보면 됩니다. 두 번째로 어린 시절에 잘했던 것, 것입니다. 뭐 첫 번째 언급했듯이 제가 유일하게 잘, 잘한 것이 글쓰기였습니다. 아니, 그걸 굳이, 굳이 잘했다고 바, 판단한다면 그것이 뭐 자화자찬이 잘 될 수는 있겠죠. 그나마 그, 그 일이 그나마 순, 순조롭다고 할 수가 있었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부터 일기 쓰기를 시작해서 고등학교 졸업까지, 졸업할 때까지 이어, 이어서 이어왔었는데, 그렇게 해서 제가 책을 쓰게 된 동기도 그거였다고 보면, 보면 됩니다. 아, 세 번째는 어린 시절에 주어진 역할. 이것은 첫 번째, 두 번째 문항이 다 아마 동일합니다. 주어진 역할은 글쓰기, 뭐 일기, 일기 쓰기라든가 그렇게 해서 학생, 학생 어린 시절이니까 학생, 그러니까 유치원 때부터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까지를 통틀어 학창 시절이라고 해야 할지 아니면 그 미취학 시절의 이 시절을 말하는 건지는 그것은 그렇게 뭐 구, 구분은 되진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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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을 것입니다. 어렸을 때는 모르지 뭐 장난감을 가, 가지고 노는 어, 뭐 요즘이야 뭐 스마트폰, 스마트폰으로 뭐 검색을 하거나 그런다지만 옛날에 뭐 할, 할 것이 뭐 뭐 소꿉, 소, 소꿉놀이 이런 건 뭐, 소, 뭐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말뚝 맞기, 말타기, 말타기 라든 놀이가 대부분이었는데, 제가 웬만하면 노래 같은 건 안 하려고 했는데 자연스럽게 나오네요. 아, 뭐 이런 그 가사에, 이런 가사의 노래가 있었, 있었거든요. 아무튼 간에, 아, 뭐 저는 밤, 하지만 저는 친구가 없었기 때문에 그런 놀이와는 거리가 멀, 멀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혼, 혼자 놀 수 있는 것들을 구상을 해, 해, 해봤죠. 구, 나에게 놀이라면 뭐 책 읽기였습니다. 그냥 뭐 공부 차원에서 사실상 저는 저에게는 놀이, 놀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게 저는 어린 시절에 부모님에게 밖에 나가 놀라는 말을 들을 정도로 밖에 잘 나가진 않았습니다. 어쨌든 집에 있는 걸 좋아하지는 않았지만 내, 내 처지가 그러질 못했거든요. 아이들한테 왕따만 당하, 당하기 일쑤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활달 그 성격만큼은 활달했지만 어, 언, 언젠가부터 내성적으로 적이 되어버린 버렸, 버렸, 내성적이 되, 되었, 되었거든요. 버렸, 버렸거든요. 그래, 그런데 예전에는 이, 이것을 별로 좋지 않은 습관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나이를 먹으면 모두 윈도우 서핑이나 해외여행을 즐기죠. 그것을 보고 저도 서핑을 하거나 여행을 가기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무슨 소리야. 예, 하지만 솔직히 나가기 직, 직전이 되면 누가 대신 가주지 않느냐 하는 생각도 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자신이 조금은 이상하다고 생각한 적도 있습니다. 아무 뭐 요즘은 또 시국이 시국인지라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고 합니다. 어떤 나이가 지긋, 지긋하신 분은 뭐 일 년째 바깥 출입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니 그러면 장은 누가 보냐고 하, 말하면 뭐 아, 아내가 대신 나가죠, 나 봐주, 보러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아, 물론 그게 아내 몫이라고 그것이 고정관념이었던 시절도 있었긴 하, 하지만 아, 지금 그거 이러한 전염병을 핑계 삼아서 또 다시 옛날 가부장적인 행태가, 행태가 만연해진 것은 아닌가 되돌아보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린 시절에 좋았던 것을 떠올리며 그런 자신에게도 동그라미를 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것도 어린 시절부터 가지고 있던 것을 떠, 떠올려 내가 잘하는 것과 내가 주어진 역할을 생각해냈기 때문입니다. 고로 어린 시절부터 가지고 있던 것, 있던 것은 누구에게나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자신이 가지고 태어난 역할을, 역할이나 사명을 떠올려 보길 바랍니다. 그러면 자신의 특기나 무기, 일하는 방식을 발견하고 자신감이 생길 것입니다. 아, 자, 이제부터는 워크타임 일곱 번째 문항이 이 문항으로 넘어가게 가, 가보겠습니다. 자신이 잘하면 포지션을 찾는 워크입니다. 뭐, 첫 번째로 어린 시절에 좋아했던 것, 두 번째로 어린 시절에 잘했던 것, 또 세 번째로 어린 시절에 주어진 역할, 이 역할에 대해서는 그 역할로 미뤄볼 때 자신이 잘할 수 있는 포지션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할 수, 하고 싶은 것보다 할 수 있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이렇게 말하거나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야, 나는 그 일이 자신 있으면 너무 하고 싶어서 미칠 지경이라고 말합니다. 아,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예를 들어, 들었던 적이 있는데, 제가 클라이언트한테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먼저 할 수 있는 것을, 있는 것, 있는 것을 형태로 만들어 봅시다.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면 직업이 될 수 없다고 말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고 싶은 것을 생각합니다. 이 하, 하고 싶은 것이 이 하고 싶은 것이 이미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괜찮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고 싶은 것은 동경에 가까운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동경은 이상과 똑같습니다. 아직 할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결국 하지 못하는 일을 하려고 하는 일이 생깁니다. 아, 제가 어려, 어렸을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때 시절에 많은 아이들은, 내 또래 아이들은 대부분 대통령이나 과학자가 꿈이었던 아이들이 많았거든요. 당시, 그런, 당시 부모 세대들은 그렇다면 대부분 뭐 정말 이것은 꿈이다, 동경이라고 많이 상-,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어떤가요? 아, 물론 지금은 사, 그때 제 또래니까 제가 지금은 한 사오십 대 중년의 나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직 뭐 오십 대 대통령도 더러, 아, 대통령은 지금 그 칠십 년대생의 대통령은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아, 얼마 전에 여당 후보에서 한 명 출마, 경, 경선 출마를 한 적이 있, 한 사람이 있, 있, 있긴 하지만요. 아직 경선마저차 통과되지 못했는데, 하지만 그 당시와는 비교가, 비교가 되진 않을 만큼의 발달한 과학기술을 감안하면 당시 또래들이 동경하던 과학자의 꿈이 이루어졌다고도 볼 수는 있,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결코 그것이 허, 헛된 망상이라고만은 평가, 평가할 수는 없는 거죠.